미적분 미분교재 정의 23번 t가 2보다 큰 실수 t에 대해서 fx는 t ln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x는 k에서 극대일 때 이 k 값을 gt라고 t에 관한 식이다 그 말이죠. Gt는 미분 가능한 함수랍니다. G알파는 2제곱인 알파에 대해서 알파 곱하기 g prime 알파 제곱 이 p분의 q일 때 p 플러스 q를 구하랍니다. 네. T가 이 2보다 크니까 t분의 1 역수하면 이 2분의 1하고 0 사이에 있겠죠. Fx, x는 k에서 당연히 진수 조건에 의해서 x는 양수일 때 정의되는 함수죠. Fx는. 그죠? X는 k, 당연히 그럼 k도 양수겠죠. 그 k를 gt라 했고 미분 가능 함수 g알파는 2제곱인 알파에 대해서 이걸 구해야 됩니다. 일단 극대라고 했기 때문에 미분해야 되겠죠. 도함수 t 상수 취급이죠. 지금 이거는 fx를 x에 관해 미분하는 거죠. 2lnx 곱하기 lnx 미분한 거 x분의 1 곱해야 되죠. 2x. 그래서 x로 통분을 해서 x분의 2t로 묶었습니다. 그러므로 lnx하고 t분의 1 x제곱 비교를 하면 되겠죠. 이건 항상 양수니까 t도 양수고, 네, x도 양수고. 그래서 y는 t분의 1 x제곱을 그리고 y는 lnx를 그리면 되죠. 그러면 여기 교점이 두 개가 생기죠. 그죠? 교점이 만약에 이렇게 접한다면 그 값을 가지지 않죠. 아예 안 만나도 그 값을 가지지 않고 이게 항상 양수가 되니까, 항상 음수가 되니까, 그죠? 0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거. lnx가 t분의 1 x제곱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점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요 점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되니까 극소죠. T분의 1 x제곱이 lnx제곱보다 크다가 작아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음수에서 마이너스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극소고, 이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이게 더 작다가 커지는 거죠. 네, 이거보다. 그래서 이 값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fx가 이런 모양입니다. 여기가 k다. 그게 gt다 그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GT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0이 돼야 되겠죠. 이건 항상 양수니까. 여기가 0이 돼서 prime이 0이 된 거다. 그 말입니다. 그죠? G알파는 2제곱. 양변을 t에 관해서 미분하는 겁니다. T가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 GT분의 G'T 마이너스 t제곱분의 1 gt제곱 더하기 t분의 1 곱하기 gt제곱을 미분하면 2gt G't 이렇게 되죠. 지금 G알파는 2제곱이랬기 때문에 양변에 t에다가 알파를 집어넣으면 2제곱 G' 알파 마이너스 알파 제곱 2의 4제곱, G알파가 2가 된다. 2의 제곱이니까 제곱하니까 2의 4제곱이죠. 그 다음에 알파분의 1 2, G알파는 2제곱 G' 알파죠. 그래서 G' 알파 붙어있는 거 왼쪽에 다 모으고 이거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근데 ln G알파는 여기 ln G알파는 알파분의 1 G알파 제곱이잖아요. 그죠? 근데 G알파가 2의 제곱이니까 2의 4제곱 나누기 알파니까 ln G알파는 여기가 2의 제곱이니까 내려가면 2가 되죠. 그래서 알파는 2분의 2의 4제곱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 이거는 다 왼쪽으로 넘어갔고 여기도 대입하고 여기도 대입하고, 알겠죠? 했더니 G' 알파는 마이너스 3 2제곱분의 4고 알파 곱하기 G' 알파의 제곱은 알파 여기 있고, 네, G' 2 알파의 제곱이니까 9 2 4제곱분의 16 해서 4제곱이 사라지네요. 그래서 9분의 8 해서 답은 17입니다. 알겠죠? 네, 필기 잘 합시다.